어, 새로 나온 칼카이 고압 세척기.
지금 제가 이제.
계양고압세척기 세척 전용으로 쓰고 있는 이 핑거젯 제품.
네. 어, 새로 나온 신상품 요걸로 세척을 하면 느낌이 어떨지.
네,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입니다. 이 전 영상에 새로 나온 세척기, 신형 세척기 칼카이 그 리뷰를 한번 했었는데, 오늘은 어, 세척기별로 그 세척하는 그 강도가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어서, 어, 첫 번째로는 계양고압세척기, 이걸로 세척을 하면 분사량이나 그 물의 토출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해 볼 거고, 그리고 에어컨 세척 전용으로 쓰고 있는 이 핑거젯 제품, 요걸로 세척을 했을 때는 어, 느낌이 어떤지, 그리고 어, 신형 어, 새로 나온 신상품 백오십 바짜리 요걸로 세척을 하면 느낌이 어떨지 한번 각각 비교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저희가 자주 쓰는 계양고압세척기. 음. 네. 벽걸이 에어컨의 가대는 제가 대충만 쳐놨고요. 어, 일단은 테스트 영상이니까 그 세척기 영상이 어떤지 보려고. 계양고압세척기 그 에어컨 다이얼건 숏건이고요. 또 계양 세척기는 백 바짜리입니다. 네, 자, 첫 번째 계양고압세척기, 그리고 드레인은 뭐 이렇게. 네, 일단 이 계양고압세척기는 백 바짜리잖아요. 그래서 어, 힘도 좋고 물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근데 벽걸이 에어컨을 하기에는 조금 물이 너무 많이 나오지 않나 싶을 정도로 많이 나오고요. 어, 이제 백 바에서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수압이 조금 세게 나오다 보니까 이 가대 안에서 물튀김을 방지해주는 이 에어컨 가대 안에서 물이 좀 많이 튀는 편이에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물튀김 방지 커버를 사용을 함에도 어, 이게 만약에 물튀김 방지 커버가 없었으면 에, 실제로도 어, 예전에 이거 없이 이제 사용을 했었는데 가대를 쳤어도 물이 조금씩 바깥으로 튀어나와요. 그게 이게 압이 너무 세다 보니까 물이 이제 탁 맞고 튀어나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아무리 가대를 쳤어도. 그리고 그 드레인, 드레인까지 다 세척을 해줬고요. 그 장점은 물이 많이 나오고 시원하게 세척이 되긴 하지만 조금 압력이 너무 세다. 그리고 물이 조금 많이 튄다. 예, 그리고 압력 조절이 좀 원활하게 잘 안 된다는 점. 예, 요게 단점이고요. 계양고압 세척기는, 어, 소리가 좀 큽니다. 소음이. 예, 백 바짜리다 보니까 소음이 좀 큰 편이에요.
그 다음은 네, 네, 우리가 에어컨 할 때 많이 쓰는 이 제품 핑거젯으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핑거젯의 단점은 이제 바가 이제 약해서 에어컨 말고 다른 제품을 쓰기에는 좀 부적절하다는 거, 그리고 바구니가 없다는 거, 계양 것처럼. 자, 핑거젯으로 세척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예, 핑거젯. 어, 일단 확실히 계양 거보다는 이 토출량이 좀, 어, 그 압력에 비해서 토출량이 더 많은 느낌도 들고, 일단 그 에어컨을 여기 고, 그 세척을 하기에 아주 아주 적당한 수압이 나옵니다. 어, 계양 거는 좀 너무 세다 보니까 좀 부담스러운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바가 좀 약하기 때문에, 어, 그리고 소음이 적기 때문에 그러니까 에어컨을 세척을, 세척을 할 때 전혀 부담감이 없고, 어, 오히려 바가 약하니까, 어, 이런 안쪽을 세척하기에도 더 편합니다. 계양 고압 세척기는 바가 너무 세서 이 안쪽을 세척하려면 이게 좀 부담스럽거든요. 이게 물이 너무 세게 나오기 때문에 에어컨 세척하기에는 딱이지만, 이제 단점으로는 에어컨 이외에 다른 뭐 세탁기라던가 뭐 주방 후드라던가 이런 제품을 세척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단점이고요. 자, 다음은 어, 새로 나온 신제품으로 한번 세척을 해보겠습니다. 자, 새로 나온 제품으로 자, 바를 핑거젯 정도 되게 했고요. 저는 커버를 달았지만 뺐다 꼈다 할 수 있습니다. 어, 커버 안에 이제 저압 노즐, 이 제품을 샀을 때 들어있던 기본형 저압 노즐을 설치를 했고요. 이 쇼건을 지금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 아, 예. 자, 바를 좀 낮췄어요. 이게 바를 조절할 수가 있어서 커버를 벗겨보고 좀 더 잘 보이게 촬영을 해볼게요. 지금 제가 이제 고압, 물튀김 방지 커버를 뺐는데, 예, 여기서도 또 압을, 어, 필요에 따라서 오염도가 더 높거나 이러면, 어, 압을 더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예, 그리고 어, 이거 이때 되게 좋네. 그 드레인, 그 계양, 계양 고압 세척기로 드레인을 닦으려면 압이 세다 보니까 이렇게 쏘면 물이 다 튀기거든요. 뭐 깨끗하게는 세척은 되지만 물이 좀 튀기는데, 요거는 압이 조절되니까 핑거젯처럼 좀 물 안 튀기게 조금 더 섬세하게 세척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일단 핑거젯과 비교를 해보면은 그 압력은 이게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핑거젯보다는 훨씬, 어, 더 효율성이 좋고요. 어, 단점은 핑거젯의 그 부드러운 느낌, 그, 그 압이 나, 물이 나갈 때 그 부드러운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초반에 이 딱 버튼을 누르면 뭐 이게 빵 하고 터지듯이 좀 나가는 게 있어요. 예, 근데 그렇다고 뭐 크게 막 불편한 정도는 아니고요. 어, 그리고 핑거젯과 비교했을 때, 어, 소음은 핑거젯보다는 약간 커요. 이게 바를 낮춰놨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은 여기에 저압 노즐을 껴놓은 상태입니다. 저압 노즐. 어, 그리고 핑거젯과 또 다른 점은 지금 이 분사각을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핑거젯보다 장점이 지금은 바를 낮춰놨지만 이게 백오십 바까지 올라가고 쇼건이 들어있고 여기 노즐이 또 고압 노즐이 또 하나 추가가 돼 있다는 거, 그리고 세제를 같이 뿌릴 수 있는 그 세제통이 여기에 또 조합이 된다는 거, 추가가 된다는 거, 그런 장점이 있고요. 일단 제가 써보니까 직접, 어, 계양 거, 계양 고압 세척기에 대비해서 이제 그 바구니가 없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 단점을 능가할 만한, 그 단점을 커버할 만한 장점들이 원체 많기 때문에, 어, 진짜 이게 내구성만 좋으면, 어, 정말 많이 팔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일단 기본 구성품으로 이렇게 쇼건이 들어있다는 장점, 그리고 쇼건에 저압, 저압 커넥터를 연결할 수 있고, 그리고 또 고압 커넥터가 또 따로 들어있다는 장점, 그리고 여기가 원터치입니다. 네, 원터치라서 편하고요. 어, 계양 세척기처럼 이렇게 장총도 들어있어요. 어, 장총은 그냥 세차할 때 쓰면 되니까. 네, 장총은 저희 홈케어 할 때는 잘 쓰기가 어려운 부품이라 이렇게 돼 있는데, 이 호스가 조금 에러인데 이 호스 끝에 뭐 좀 무거운 쇠덩이나 돌멩이만 좀 달아줘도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차피 저희 홈케어를 할 때는 물을 받을 수 있는 바구니나 이런 통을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좀 넓은 바구니 사서, 여기 부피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이거를 그 바구니에 넣고 다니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예, 이렇게 해서, 어, 새로 나온 칼카이 고압 세척기 오 바에서 백오십 바까지 조절이 되는 고압 세척기랑 계양 계양고압세척기, 그리고 우리가 많이 쓰는 핑거젯. 어, 근데 핑거젯은 <laughs> 너무 예뻐요, 모양이. 그래서 저는 핑거젯도 에어컨 할 때는 계속 쓸 것 같아요. 네, 정말 짐이 많고 무거우면 그냥 이 제품 하나로 들고 가면 될 것 같고요. 예, 이렇게 해서 그 새로 나온 고압 세척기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였습니다.